아, 그래요? 네. 701번. 2분 있으면 도착. 네, 수박입니다. 첫콜로 금정역 앞에서 동탄 신동 오는 거 45,000원 주길래 잡고 왔고요. 여기서 버스 타고 신미 쪽 번화가 가가지고 콜 좀 대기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. 아, 씨. 아, 와. 다이소? 다이소. 저 대리운전사입니다.
네네.
네, 여기 지금 다이소 건물 앞에 있는데 혹시 어디로 가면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송도 25,000원? 인천 송림동에 도착했고요. 동탄에서 뭐 나온 콜들이 영천동 들렸다가 안산 건건동 가는 거 반월역 앞에 거기가 44,000원에 떠서 잡았다가 놨고요. 그 하남 가는 거 38,000원짜리 있었고, 이제 여기 송림동 번화가 가서 콜 또 잡아보겠습니다.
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대리운전사입니다.
네네.
네, 여기 지금 불러주신 그 노블리안 힐스 오피스텔 앞으로 가면 될까요?
아, 네.
네, 저 5분이면 도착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배곧 가는 거 잡았거든요. 여기 송림동 번화가 쪽에 왔는데 콜이 너무 안 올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까 처음에 오자마자 그 송도 25,000원 준 거를 갔었어야 돼요. 그게 되게 좋은 콜이더라고요. 일단 뭐 논현동도 나왔고 가정동도 나왔고 막 그런데 단가들이 너무 안 좋으니까 손도 안 가고 뭐 죄다 뭐 15,000원, 18,000원, 17,000원 막 이래요. 그래서 잡을 수도 없고 105 나와가지고 잡았는데 일단 나갈게요. 여기서 나가서 105에서 또 콜 잡아 보겠습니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가세요. 네, 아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여기 105에 도착했고요. 와, 그 송림동 진짜 콜 잡기 너무 힘드네요. 거기 갈 때는 생각을 한번 더 하고 가야겠어요. 어? 송도 3만원? 괜찮은데? 아, 일단 집중해서 콜 좀 잡아보겠습니다. 호매실 경남 아파트.
번째 장소.
그렇게 많이 안 걸릴 것 같은데. 30분. 호매실 잡았고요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 대리운전사입니다.
예.
실버 요양원 건물로 가면 될까요?
10분이요?
네, 10분 안에 도착합니다.
네, 천천히 오세요. 10분 넘게. 지금 화장실 갔다 와야 돼서.
저 기다리겠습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
그 영상 끄자마자 호매실 35,000원이 자동으로 들어오더라고요, 로지로. 그래서 잡았는데 호매실이 여기서 한 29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35,000원 주길래 잡았고요. 호매실로 가서 또 콜 잡아 보겠습니다. 네, 수박입니다. 지금 12시 56분이고요. 여기 호매실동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이제 호매실 번화가까지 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. 다행히 스윙 자전거가 있네요. 아, 또잉. 아, 휴. 아싸사사사. 가자. 와, 쉬어. 반송동 근처니까 가야겠네. 일단은 세워다. 일단 잡았는데 능동 가시는 거죠? 네. 우치.
아이고, 아이고, 너무 힘드네요.
<laughs>
아, 나 너무 힘들어 죽겠어.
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 동탄 북광장.
몇 번
쭉 해서 가면. 네. 저거. 좋았어.
배정되었습니다.
능동에서.
이동해 주세요.
아, 북광장으로 가려고 그랬는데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와우리 장작구이로 가면 될까요?
안에 있으니까 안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저 10분 안에 도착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. 그 능동에 도착했는데요. 근처에 콜이 없어가지고 북광장 쪽으로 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동춘동 가는 콜이 뜨네요. 다시 또 가네요, 인천을.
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동춘동 가시나요? 안녕하세요. 네.
길 이어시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네, 수박입니다. 지금 2시 44분인데요. 여기 동춘동에 도착했습니다. 라마다 호텔.
라마다 송도 호텔을 찾았.
라마다 호텔로 가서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.
진짜. 아, 지금 라마다에서 한참 죽고 있네요. 편의점에서 도시락도 먹고 라면도 먹고 커피도 마셨는데 콜을 안 줘요. <laughs> 여기서 뜬 콜이 대부분 다 송도 가는 콜이 떴고, 구월동 2만원 하나 있었고 잡을 수 있었던 게, 그리고 온수역 가는 거 있었는데 그거 25,000원. 아, 근데 진짜 이게 손이 안 가요, 그게. 아니, 이게 웬만큼 가격이 근처까지는 가야지 이렇게 잡는데 <laughs> 지금 거의 1시간 30분? 아, 여기서 첫 차 타면은 안 좋은 청라. 아, 청라 24,000원. 아, 진짜 이런다고요, 이게. 그냥 갈 걸 그랬나? 아, 진짜. 아, 좀 더 콜 대기해 보겠습니다. 아, 안 나오네요, 오늘. 라마다에서 안 살려주네요.
나 안 나가!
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대리운전사입니다.
네, 그 공영주차장 바로 앞쪽에 그 깜빡이 켜고 서 있거든요.
네. 아, 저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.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.
네.
네. 일단 저기 송파 가는 거 45,000원 주길래 잡았고요. 와, 2시간 조금 넘게 대기했는데 그래도 송파 하나 주네요. 아, 그럼 송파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송도 가시나요? 아, 안녕하세요. 아, 송도예요. 그 송파. 네. 네, 안녕하세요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이리로 가면 이리로 가면은 송파에 도착했고요. 여기가 잠시 롯데월드 바로 옆이에요. 자, 어제 딸이랑 그 방학 마지막 날이라 롯데월드 가서 야간개장까지 끝날 때까지 놀다 왔거든요. 라마다에 제가 2시 40분쯤에 도착했는데 2시간 정도 죽다가 나온 콜이 송파네요. <laughs> 아, 오늘 그래도 잘 풀렸거든요. 나쁘지 않게. 근데 마지막에 조금 꼬였다 싶었는데 송파 요거 와가지고 그럭저럭 매출은 나온 것 같고요. 와, 2006만원. <laughs> 7시 10분 출발.
아, 집에 가야지. 아, 집에 가야 됩니다. 참, 이제 애들 방학 끝나가지고 이제 제 컨디션으로 일을 할 거고요. <laughs> 영상도 좀 더 자주 올릴게요. 애들 방학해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네요. 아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